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, 죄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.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니 주의 손과 발 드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세상 모든 민족이 권을 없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죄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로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드여 세상을 치유하며 줄 섬기게 하소서. 물이 바다 덮음 같이. 는 것이, 온 세상 가득 하리라. 무리 바다 더음 같이, 무리 바다 더음 같이, 무리 바다 더음 같이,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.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, 죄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, 주의 손과 발 뛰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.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와의 영광을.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. 무리바다도 풍같이, 무리바다도 풍같이, 무리바다도 풍같이. 무리 오리라, 그 날에 주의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무리 바다도 품같이 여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무리바다 덮음같이 무리바다 덮음같이 무리바다 덮음같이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. 오르고르 me